제가 군복을 왜 입고 있냐 하면 경원이 참교육시키자고 한 건데 저희가 참교육 당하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그놈이 그놈이다의 홍준기입니다. 네. 제가 군복을 왜 입고 있냐 하면
저희들끼리만 지금 경훈이 몰래 이렇게 일찍 일어나서 만나가지고 이제 참교육을 좀 시전하려고 하는데, 네, 일단 저랑 홍준이랑 준기 이렇게 셋이
경원이 참교육해주는 컨텐츠를 한번 해보려고요. 참교육 해보도록 let's go let's go!
진짜
졸려. 아, 지금 몇 시죠?
지금 시간이 6시 네, 45분이고요.
저희가 한번 참교육하러 준비됐죠? 준비됐죠?
네.
네, 떠나보겠습니다.
네.
Let's go let's go!
Go go.
Let's go let's go!
오빠, come on.
김경원 병장님. 김경원 병장님. 자, 현 시간부로 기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상! 기상! 일어납니다!
김경원 병장님, 기상하셔야 됩니다.
기상!
1 hour later.
그놈이 그놈이다!
그놈이 그놈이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아침에 오늘 경원이 <laughs> 참교육 들어갔습니다. 네.
참교육 맞아? 우리가 참교육.
근데 우리가 당한 것 같기도 하고 졸라 피곤합니다.
우리가 다 한 것 같기도 한데 네.
예, 그죠?
진짜 방송을 떠나서 욕 한 번 해도 되냐? 진짜 욕이 너무 나와 진짜.
나 술 냄새나. 아.
아니 난 진짜 30분밖에 못 잤는데 왜 갑자기 왜 깨우는 거야 오늘?
아니, 너가 군기가 좀 빠졌어 최근에. 인정?
맨날 늦잖아 너.
인정?
너무 늦어.
그래. 그래서 우리가 너 몰래 셋이서 이렇게 구상을 했지, 컨텐츠를.
맞아. 아니, 컨텐츠를 좀 이야기를 해주고 좀 같이 이렇게 해야지.
응, 넌 없어.
그래서 우리가 너 아침에 이렇게 깨운 게 좀 우리도 양심이 있잖아? 그래서 미안해가지고 너가 제일 최근에 전역을 했어. 최근에 전역을 해가지고 너가 제일 좋아하는 냉동들 위주로 우리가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사왔지.
그렇지.
어때?
냉동 안 좋아해. 어? 냉동을 안 좋아한다고 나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저희가 냉동을 이제 좀 먹어볼까?
응. 일단은 전자레인지 돌려야 되는데
면을 가장 제일 먼저 빨리 돌리면 면이 뿌니까 일단 치킨류로 먼저
돌리고 그다음에 이제 떡갈비 돌리고.
오케이, 그럼 돌리러 가볼까?
가자.
가자.
짬치 돌려 빨리.
아, 예. 알겠습니다.
아원아.
네.
돌리고 와.
아, 네.
돌려라.
우리 앉아 있을게.
돌리면 요즘 부대는 전화기 쓴다며. 그럼 전화해. 요즘.
문자해. 뭐 카톡해.
갑자기 내가 이거 왜?
아저씨 빨리 나오세요 빨리.
아저씨 새치인 것 같은데?
아저씨.
아니 저기 제 차례예요.
저 이거 올려놨어요. 아까 위에 전자레인지 위에다가.
이게 내 거예요 아저씨.
아저씨 다 됐으면 빨리 빼요.
와, 아저씨 몇 중대야?
이 짬찌.
몇 중대야?
너 군대 개구리야?
어디 뭐?
야, 몇 년 근무냐?
외국 군복인가요?
야, 이 아저씨
이게 한국 군복인데?
뭔 소리야?
아니 됐고 아저씨 됐으니까 아저씨니까 빨리 이거 빨리 가요 빨리. 빨리 돌려야
빨리. 아, 뒤로 가요.
짬찌 새끼들.
가요. 아저씨 빨리요.
아니 지금 돌아가고 있어 아저씨.
아, 알겠어. 기다릴게.
아 몰라 그냥 갈래 나.
저 아저씨 웃긴 아저씨네. 아, 내가 해서 갈게.
아,
뭐야.
그럼 너희는 후임들이 <clears throat> 냉동 돌리고 있으면 이제 끝났다고 카톡을 해?
궁금하다 진짜.
핸드폰 썼잖아.
아니, 선진 병영이기 때문에 그런 건 없어.
아, 그런 게 아예 없어?
없어 그런 게.
선진 병영이기 때문에 휴대폰으로 연락하면 되는 거 아니야?
다 같이 하는 거지.
아, 같이 하는 거였어.
아, 같이. 같이 하지 같이.
올 때는 다 돌리면 미친 듯이 뛰어가지고.
그러니까 한 명이 다 돌렸습니다.
병장님 저희 다 돌렸습니다. 그러고 맨날 먹었는데.
그치. 이렇게 말을 하고 나도 이제 야, 다 됐냐? 이렇게 쑥 빠지는 거지 이제. 같이 하는 척 하고 이제.
근데 구독자 중에 너 후임들 많지 않아?
맞아.
조용히 해.
댓글 남길 거 아니야?
댓글 남길
맞지 않냐?
조용해 조용해. <laughs> 난 떳떳해.
떳떳한 거 맞아?
떳떳해.
아, 옛날 생각 진짜 옛날 생각나. 오. 아, 먹어봐.
야, 크림 하나만 줘봐.
나 맛다시 진짜 한 번도 나 군대에 있다 먹고.
응?
난 진짜 이게 다 군대 있을 때 먹었던
크림 줘봐 준기야.
그 향 뭐?
크림.
야.
그 향이 있어.
뭐야 이게?
맛다시라고.
나 맛다시를 안 넣어 먹었어요 우리 때는.
그럼 어떻게 먹었어?
그냥 안 먹었어 잘.
그러니까 먹어보라고.
<laughs> 맞네. 안 먹어봤으니까 먹어보라고.
그러네. 할 말이 없다 내가 진짜. 맞는 말이어서.
야, 얘들아 오늘 하루 아침부터 나 깨우고 px 음식 먹인다고 고생했다 진짜.
아 졸려.
니들이 고생한 게 보인다. 조심히 들어가고. 그래. 난 간다. 나 자야겠다.
어디가? 뭘 자꾸
어디가?
수고했다.
아직 안 끝났어.
나는
김경호 병장!
이걸 괜히 했다는 생각이 든다.
제가 참교육을 다 한 것 같네요.
김병장의 참교육
실패!